예, 그리고 팔라딘 선수 지금 이제 앞에 경기 어그로 덱에 좀 패배를 하는 거 봤을 땐 좀 마음이 불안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게다가 TGS 팔라딘 조용호 선수의 덱에 파멸의 예언자 봤어요.
네.
잼먹을 경기 봤어요.
그렇죠.
이거 봤을 때 또 초반에 이 코스에 파멸의 예언자 이득 보고 조금만 버틸 수 있으면 아 이거 성기사는 해적전사만큼 그렇게 딜이 빠르지 않거든요.
네. 음, 맞습니다.
예.
뭐 결국은 양 선수가 그 초반 핸드 싸움이 될 것 같아요. 그 성기사가 초반에 필드를 쌓을 수 있느냐, 쌓을 수 없느냐, 도적이 퀘스트를 깰 수 있느냐, 없느냐.
깰 수 있느냐 없느냐.
그렇죠.
과연 두 선수 어떤 경기 결과가 나올까요? 두 선수의 다섯 번째 경기 경기로 들어가겠습니다.
누구도 제 분노를 피할 수
아하. 오 근데 이게 지금 뭐가 맞물리냐면 파멸의 예언자 너무 좋은데
네.
그렇죠.
프리맨 선수 지금 손패가 상당히 좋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프리맨 선수 핸드가 아니거든요. 사실 앞선 성기사가 두 번 나왔을 때는 첫 핸드에 막 티리온 있었고, 예, 계속해서 무거운 하수인, 뭐 드로우 한 장 카드 넣어 한 장 넣어놨는데 그 한 장이 핸드에 있다든지 이랬는데 지금 일, 이, 삼, 사 할 수 있어요.
네. 어. 그쵸. 어.
네, 일단은 네, 네네.
근데 여, 예, 여기 뭐가 또 좋은가 하면 멀록 지느러미 신문관이 나갔을 때 아니면 파도술사가 나갔을 때 여기서 조용호 선수가 뭘 고민하게 되냐면요.
네. 네네네. 네. 네.
여기서 퀘스트 걸고 다음 턴에 파멸의 예언자를 내고 싶은데 상대가 다음 턴에 바다 웅덩이 사냥꾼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는
그렇죠, 그렇죠.
음.
멀록 전투대장 같은 카드가 나오면 필드, 파멸의 예언자가 정리가 됩니다.
그렇죠.
그럼 돌이킬 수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동전 파멸의 예언자를 해야 되나? 퀘스트를 걸고 넘어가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할 수도 있어요.
어.
이게 정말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이죠. 말씀해주신 것처럼 여기서 퀘스트를 <clears throat> 걸고 파멸의 예언자가 그 다음 턴에 나가게 됐을 때는 성기사의 삼 마나 턴이에요. 삼 마나 턴이면은 멀록 전투대장이 나오는 턴이기 때문에 파멸의 예언자가 잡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사실은.
그쵸? 그래서 여기서 진짜 좋은 판단이 어떤 거냐면 동전을 쓰고 무기를 쓰고 한 대 때려놓으면요.
네네네.
다음 턴에 퀘스트를 쓰고 남쪽 바다 갑판원 같은 걸 쓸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면 파멸의 예언자로 한 번 더 상황을 봐도 되고요.
네.
퀘스트는 그 다음에 걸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모든 수를 생각했을 때 동전에 무기를 차고 한 대 때려놓는 판단이 조금 초반에 버티기 상당히 좋, 좋거든요.
어,
어떤 상황이 나오더라도.
가장 좋아 보이네요.
저도 네,
네네.
네.
동전 무기가 말씀해주신 것처럼 가장 좋아 보이네요.
그렇죠.
네. 자, 동전을 쓰는 쪽까지는
동전 무기.
빨리 결정해야
팔라딘 선수 판단을 한 것 같고요. 자.
아, 파멸의 예언자.
어. 사실 이것도 하나의 수죠.
물론 이것도 예, 네,
네, 이거는 가장
예.
하나의 수가 될 수 있어요.
안전한 수예요.
네.
그렇죠.
예.
가장 안전한 수도, 가장 모든 변수를 차단을 해주고 이렇게 되면은 성기사가 절대로 못 잡거든요.
네.
그렇죠.
네, 평등을 주지 않는 이상.
자, 문제는 이제 이마나 구간부터 어떤 식으로 팔라.
오, 손패는 좋아요.
오!
그렇죠.
퀘스트를 이제 어떤 카드를 돌려서 깰 것이냐.
그렇죠. 어, 저 여기서 이걸 쓰나요?
일단 의술사.
저는 여기서 가판원이 좋아 보였던 게 성기사가 어차피 삼 코스에 저거 정리하기가 힘들고 가판을 쓰게 되면 이 일 일 일이 나가거든요.
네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부두교 의술사는 부두교 의술사에 뭐 가져가는 걸로 쓸 수 있겠지만 가판원은 다음 턴에 나가게 되면 돌진이 안 돼요. 무기가 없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가져, 무기를 쓰게 되면 가져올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가판을 먼저 던져놓는 것도 어땠나 싶었는데 가판원은 무기와 함께 돌진으로 한꺼번에 좀 쓰고 싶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썩은 지느러미 신문관 나가고, 네, 웅덩이 바다사냥꾼으로 버프까지 줍니다.
깍지!
깍지.
깍지.
자, 멀록 부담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의 단점은 가져오는 카드가 두 개 있는데 정리를 어느 정도 하기 위해서는 무기의 가판이 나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가져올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프리맨 선수가 손패가 예, 진짜 잘 붙었어요.
네.
이게 지금까지 게임과 달라요.
그렇죠.
네, 성기사 원래 이렇게 하려고 가져온 건데 앞선 매치에서는 이게 안 됐어요. 예, 네, 이제는 원하는 그림대로 프리맨 선수는 풀려가고 있고 팔라딘 선수는 그런 상황을 본인의 핸드로 풀어나가야 됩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아, 흉내내기 깍지를 그냥 쓰기에는 다음 턴 사 코스트라 왕의 축복 받고요.
네.
온순한 메가사우루스 같은 게 나왔을 때
네.
생각해보자.
필드가 너무 밀려버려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돼버리죠.
네. 그래서 여기서 무기의 가판원으로 그냥 어느 정도 정리를 해버리고 나서 필드 좀 남겨놓고요.
음.
그 다음에 퀘스트를 깨는 건 다음에 들어오는 카드들로 깬다라고 생각하는 게 도적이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빨리 결정해야
네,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네.
생각해보자.
어, 본체로 가나요? 본체로 하고 가져올 생각인가요?
이거는 예, 가져와서 퀘스트를 깨겠다는 얘기인데 약간은 좀 승부수를 던졌어요.
네.
예. 이건 부두교 여기서 안 내주겠죠?
네. 오, 어쨌든 퀘스트를 깨겠다라는
이렇게 되면은
오,
의지를 보여준 거거든요. 이거는.
네.
그렇죠. 멀록 전투대장. 이러면은 여기서 왕의 축복 쓰는 것도 좋아 보이거든요. 왕축을 쓰게 되면 도적 같은 경우는 혼절 안 쓰거든요. 퀘스트 도적은.
네.
그래서 소멸 나올 때까지는 마음가짐 같이 연기해줘야 하고 왕축 걸어놓고 센 걸로 막 신나게 때리다가 다음 턴에 멀록 전투대장 같이 또 때릴 수 있고 그리고 또 영웅 능력에 온순한 메가사우루스 쓸 수 있고.
네.
아니면은 이제 한 하수인에게 좀 버프를 몰아줬을 때 빙정의 좀 공격이 좀 많이 멈출 수 있다라고
음.
그렇죠.
생각을 해보면은 아예 그냥 여기서 필드를 전개를 합니다. 필드를 정, 영능을 누르고 저 이제 이코 멀록 바다사냥꾼을 내서 필드를 다섯 마리를 전개를 하고 그 다음에 전, 그 다음 턴에 뭐 전투대장 혹은
음. 네.
그렇죠.
메가사우루스 이런 식으로 폭딜을 내는, 빙정을 생각하면 이렇게 먼저 뿌려놓고 다음 턴에 내가 킬을 보겠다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빙정 생각하면 그 플레이도 상당히 좋은 게 멀록 전투대장과 온순한 메가사우루스 버프 줄 수 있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상당히 좋은 플레이거든요.
네네네. 아, 고민을 하고 있어. 오, 전투대장을 내나요, 여기서는?
사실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성기사가 지금 너무 좋아요.
음.
손패가.
좋죠.
예, 필드 전개를 해도 좋고 버프를 줘도 좋고.
네. 패치스! 아, 고개를 떨구는 팔라딘 선수.
아,
왜냐면은 막 이러고 패치스 나오면 아, 전턴에 이거 날걸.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laughs> 이렇게 되면 뭐가 있냐면 무기를 쓰고요.
네, 막 그러고 후회되거든요. 네. 네네. 네.
빠르게 패치스를 내고요.
네.
빠르게 되네요.
예, 예, 오른쪽에 들어온 것처럼 내고
<laughs> 네.
네.
멀록 전투대장과 바다, 바다 엉덩이 사냥꾼 정리할 수 있거든요.
소리 뻥 해야 돼요. <laughs> 네.
예.
소리도 같이 내줘야 됩니다.
네네.
<laughs> 자, 정리해야죠.
<clears throat>
네, 그렇죠. 패치스로 전투대장을 치고 그렇죠.
네.
몸으로는 네, 이 데미지만.
네.
아,
개체수를 줄이고 있습니다만 하나 남은 이 개체수가 육 데미지씩 줍니다.
아, 자, 이러면 정말로 흉내의 깍지로 빙하의 정령 같은 거, 어, 소멸, 소멸은 괜찮아요.
소멸. 일단 깍지를 먼저.
이러면 깍지 쓸 타이밍, 여기서 빙하의 정령이나 그림자 밟기 뭐 이런 것도 좋고, 소멸이 한번 들어왔다는 건 한숨 돌렸어요.
네. 네.
다음 턴에 분명히 어, 멀록 바다사냥꾼과 온산 메가사우스를 낼 텐데 뭐 질풍 같은 것만 안 나오면 소멸로 한번 버티고.
음. 깍지? 파멸의 예언자.
어, 어, 이거, 어, 이거 좋아요.
어, 파멸의 예언자
낼만한데요?
던질만 하죠?
네.
던지고,
데미지를 막아주는 거거든요.
이거 그리고 이거 파멸의 예언자로 퀘스트 깰 수.
네, 지금 두 번째 냈죠.
예.
파멸의 예언자 두 번째 냈고, 근데 파멸의 예언자로 퀘스트를 깨기에는 예, 돌려야 되는데,
<laughs> 깨려면
예.
예,
냈다가 다시 데려왔다 다시 내야 되거든요.
어, 할 수 있죠.
네.
버티기만 하면 되니까.
아, 그렇죠.
어, 아, 아, 근데 지금 오른쪽에서 들어온 카드가
아, 내면 되죠? 네. 네. <laughs> 네.
아, 아니면은 진짜로, 진짜로,
아, 선탈.
어? 어?
어, 진짜로 여기서,
마음가짐.
진짜 깰 수 있어요.
아, 진짜로 여기서 그냥 파멸의 예언자, 예, 뱃사공 파멸의 예언자에서 퀘스트를 깨고 그 다음 턴에 이제 파멸의 예언자 잡히지
그게 낫겠는데요? 예.
어, 네.
않겠습니까?
네.
잡힌 이후에 소멸, 그리고 그 다음 턴에 이제 소멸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퀘스트를 깬 하수인들로 필드를 이제 역으로 먹는.
아니면 여기서 맘과 소멸을 하고 파멸의 예언자를 던져놓는 판단도 좋은데, 그럼 막 파멸의 예언자 퀘스트 깰 수는 없거든요.
네. 그렇죠.
예.
퀘스트를 못 깨죠.
어, 아, 이거는 아니면 파멸의 예언자 맘과 소멸. 그렇게 해버리면 퀘스트 하나 깨면서 파멸의 예언자 갖고 오고 다음 턴에 내면서 무조건 퀘스트가 깨지긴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방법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필드 억제를 못해요.
예, 필드 억제가 좀 힘들 수 있죠.
근데 지금 걸린 게 큰 하수인이 아니라 가시가 돋친 탈컷이에요.
작은 하수인이죠. 예.
이거는 소멸 올라가면 없어지기 때문에
네, 네.
네네네네.
여기도 파멸의 예언자 마음가짐 소멸을 해놓고, 예, 그 다음에 해도 되거든요.
훨씬 좋은데요, 그게? 네.
아, 이거는 의술사로, 의술사로 깨겠다.
어, 안 썼어요. 한번 아꼈습니다.
그렇죠. 왜냐면 이게 의술사 냈다가 의술사 잡히면은 진짜 이도 저도 안 돼요.
그렇죠.
정말 이도 저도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팔라딘 선수 생각은 의술사 소멸 의술사로 퀘스트를 깨겠다라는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그 생각이에요.
생각인데,
그리고
그리고 파멸의 예언자가 아까 퀘스트를 걸기 전에 나갔어요. 한
아, 그러,
아,
번이.
아, 그러네요. 아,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그러네요.
네네네. 아,
그러네요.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저희도 파멸의 예언자 낸 것만 생각했지 퀘스트가 걸리기 전에 내갔다는 건 착각을 했는데,
너무
그렇죠.
아,
심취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지금 파멸의 예언자를 낸 것은 세 번을 냈지만
그러네요.
네.
처음에 냈던 파멸의 예언자는 카운팅이 안 됐기
어, 잠시만요.
그렇죠.
지금
오,
때문에 두 번.
질풍인가요?
질풍!
어?
자, 소멸해야죠. 어쩔 수 어어어!
네.
어어어.
깰 수 있죠, 이러면?
깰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소멸을 의지하지 않더라도 일단 깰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여기서
네. 맘, 오, 하고
네.
네.
맘과 소멸이 삼 코스트죠. 삼 코스트니까 어차피 소, 맘과 소멸과 퀘스트는 같이 못 깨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올려놓고 필드를 먼저 전개해주게 되면 다음 턴에 네.
네. 어 근데 지금 힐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하려면 의술사 그냥 한 번 더 내고 소멸을 하는 게 낫죠.
그렇죠. 지금 코스가 남기 때문에
네.
이번에 어차피 수정액을 쓰는 게 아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의술사, 의술사, 소멸, 그 다음에 또 의술사, 의술사를 할지 아니면은 필드에 미리 안 깔아놓고 다음 턴에 수정액과 같이 의술사를 낼지인데
네.
그렇죠.
먼저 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신성화를 배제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죠.
오.
저는 의술사 내주는 게 부화장 다 내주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확실히.
살아야죠.
네.
예.
<laughs>
그러니까 신...
그리고 필드를 먼저 전개해 놓게 되면 돌진이 없을 때는 수정액을 있더라, 있다고 하더라도 필드에 먼저 깔려 있어야 오후가
네.
예, 근데 문제는 신성화죠.
되거든요.
이게
신성화를 맞더라도 지금 내주는 게 어떨까 싶은데
근데 맞으면은 많이 안 좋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수정액이 걸려 있으면 신성화에 정리 안 당하는데 지금 이 일짜리 부득이 의술사는
예. 네. 음.
글쎄요.
음.
신성화에 정리당하기 때문에 이게 다 죽으면은 하수인이 없어요.
예.
하수인이 너무 적어서 아껴준다라는 판단.
네네네, 그렇죠.
아, 문제는 근데 방금 전에 올라갔던 멀록들이 다 깔리면 하수인 하나
그렇죠.
다 깔리죠.
가지고는 정리가 안 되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결국은 어느 거 하나를 배제를 해야 되는데
자,
네.
철면수심 해설 말처럼 그냥 배제하고 내는 것도 아니 오히려 그렇게 했어야 되는 것 같네요.
근데 저는 예, 약간 지금 손패가 마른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그 상대가 올라간 하수인들 다 나가게 되면 또
네.
네, 그렇죠.
온순한 메가사우루스 발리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신성화를 맞으면 물론 뭐 사코스트가 나오긴 하겠지만 하수인 적게 나오게 되고 오른쪽을 좀 믿어보는 것도 어땠을까. 어차피 지금 불리한 상황에서 지금 너무 아 도저히 손패가 흉내내기 깍, 흉내내기 깍지가 나오면 또 몰라요.
음, 그렇죠.
오른쪽에서 그걸 뽑아서 돌진 막 두 개 뽑고 올라오면서 또 때리고
음.
주인공으로 한 마리 잘라주고.
확실하게.
선수들마다 이제 선택의 차이가 갈리는 게 뭘 배제하느냐도 차이가 있지만 방금 같은 상황에 여기에서 이거 안 내면은 어차피 져라고 생각하고 내는 선수들이 있고
아, 그렇죠.
그쵸.
말씀하신 대로 리스크 관리를 끝까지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하는 선수들이 있고 그러더라고요.
네.
예. 팔라딘 선수는 그 리스크 관리를 해주는 선택을 한 거죠.
어, 소멸.
소멸.
오! 소멸.
아, 이제 지느러미 들려있거든요.
아, 근데 예.
지금은 쓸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예, 지금 수정액 써야 되고 여기서는 수정액을 쓴 후에
<laughs> 네.
그렇죠. 수정액 쓰고 그냥 칼로 한 마리 정도만 제거해놓고
네.
뱃사공을
다음 턴에 소멸과 함께 하수인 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하수인을 아 지금 음
어 저는 지금 뱃사공으로 아예 오호짜리 두 장을 내는 것도 좋아 보이거든요. 하나만.
그러니까 지금 팔라딘 선수의 가장 약한 점이 뭐냐면은 하수인이 너무 없어요.
네.
네.
아니면 하나를 잡고 가져오면서 힐을 한 번 더 한다 정도로 생각을 하나요?
예, 이, 이럴 거면은 돌리는 게 낫죠.
네.
낼 거라면.
음, 빨리 결정해야.
낼 거라면은 돌리는 게 맞고, 가젯잔 뱃사공을 깔아주고 칼로 멀록 한 마리 잡아주고.
네.
저는 아끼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지금 힐보다는 저 뱃사공을 나중에 돌진을 한 번 더 쓰는 게,
음.
음. 그러니까 역으로 킬각을 잡기 위한 어떤 그런 형태가 되겠죠.
네, 어쨌든 돌진은 또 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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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회복되거든요.
네네네네. 네. 자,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던 온순한, 네.
아, 문제, 예, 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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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공룡 저거 저거.
예, 공룡.
<laughs> 네, 온순한 메가사우루스.
질풍이 나와도 지금 당장은 예, 멀록 자체 공격력이 높지가 않아서
그렇죠.
자, 생명력
질풍으로 킬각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아, 팔라딘 선수 입장에서 너무 다행인 게 공격력이나 질풍이 나왔으면 체력 압박이 됐는데
은신. 그러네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요 생명력을 소멸을 또 올리면 되거든요.
올리면 되죠.
이러면은 아직 모르는 게 도적이 오른쪽에서 어떤 카드가 나와. 물론 성기사가 지금
예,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주도권 잡고 있지만 도적이 오른쪽에서 뭐가 나오느냐.
아직 몰라요. 예.
예, 근데 한 가지는 소멸을 두 번째가 다 빠지게 되면 가시가 돋친 탈 것이나 티리온이 나오게 됐을 때 도적 힘이 쭉 빠집니다.
그렇죠. 일단 지금 가장 필요한 카드, 일단 한 장으로 한 장 이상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카드가 필요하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렇다면 뭐 전투의 함성이 달려있는 뭐 멀록비들 바다 사냥꾼이나 아니면 뭐 드로우를 해줄 수 있는 풋내의 기술자. 아, 그 밥은 아니에요.
아, 그림자 밟기는 아닌데요.
예, 그 밥은 아니에요.
아,
그 밥은 오히려 한 장 역할도 못 해주는 카드죠, 지금은.
지금은 그냥 소멸 쓰고 뱃사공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예,
나가야 되겠네요.
예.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예.
이제 여기서 뭐 또 돌진 기다렸다가는 다음 주에 죽게 되고요.
지금 필드 데미지만 해도 예, 십 뎀, 십이 뎀, 십삼 뎀.
소멸을, 예.
네.
안 할 수 없죠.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여기서 그림, 이게 돌진 카드가 있을 때는 뱃사공과 그림자 밟기가 정말 좋은 카드인데 지금, 에...
음. 없을 때는 이렇게 손에서 노는 카드가 돼버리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팔라딘 선수의 덱에는 저희가 흔히 있는 뭐 그 뭐죠?
네. 네.
멧돼지?
음.
멧돼지도 지금 들어가 있지가 않고 대신에 그 자리에 파멸의 예언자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돌진 카드가 사실 많지가 않아요.
아, 돌 매우 적네요.
남쪽 바다 갑판원밖에 없어요.
갑판원 아까 나갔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사실상 돌진이 없네요.
한 장 남았죠, 이제. 한 장 남았고, 그리고 뭐 잼멍을 괴물 카드, 잼멍을 괴물 같은 카드도 있었고,
예.
지금 제일 좋은 건 역시나 맹독비늘 바다사냥꾼이 나와서, 예, 그걸 가져오면서 도발을 쭉쭉 깔고 이런 플레이가 좋고,
음.
가장 좋은 거는 예, 깍지가 나와서
쉴드를 같이 깔아주는. 네.
깍지로 맹독비늘 사냥꾼을 두 장 갖고 와서 샥샥샥 내면, 아, 근데 그래도 지금 성기사 필드 깔기 시작하거든요.
깍지로 맹독비늘 바다 사냥꾼. 그렇죠. 근데 일단 깍지로 맹독비늘 바다 사냥꾼이 나오게 되면은 맹독비늘, 맹독비늘, 그밥 맹독비늘 해서 오후 도발이 세 개가 깔려요.
문제는 그때 온순한 메가사우루스 독성 싹 바르거나 공격력 발라버리면,
그러면 큰일 나죠.
<laughs> 나오긴 나왔어요.
어, 나왔어요.
근데 깍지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깔 수 있는 개체수가 한계가 있습니다.
이거는
오로 이호를 잡고 예,
네.
잡고 그림, 그렇죠.
그밥으로 뱃사공을 돌린 다음에
그 밥으로
어?
예, 그밥으로 뱃사공을 돌리고 배, 돌린 뱃사공으로 맹독비늘 바다 사냥꾼을 다시
갖고 오는 게 그렇죠.
네네네네.
하면은 뱃사공 에이치피를 오로 일단 유지할 수가 있죠.
예, 그렇죠. 그래야 그리고 코스트도 지금 남아 넘치기 때문에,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 판단을 했으면 뱃사공 체력을 좀 유지할 수 있었을 텐데,
근데 하다 보면은 이제 가져와야 된다, 내가 얘를 가져와서 해야 된다 그 생각을 하다 보면 그게 안, 안 떠오를 때도 있어요.
그렇죠. 예.
네.
그리고 티지에스 팔라딘 조용훈 선수가 되게 오랜만에 또 게임을 했기 때문에 속
네. 그럼요.
아, 신성화, 신성화 들어왔어요.
실수하더라도 너그럽게 봐달라고 얘기를 했기, 했어요. 자, 이거는 쓰겠죠. 운수산 메가사우루스.
예.
그리고
푸르나가미 전사.
다 쓸 수 있어요.
예, 다 쓸 수 있어요.
예.
푸르나가미 전사, 메가사우루스.
다 쓸 수 있어요. 공격력 제일 좋습니다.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예, 끝날 수도 있어요.
독성.
독성,
아,
독성, 질풍.
질풍.
지금은 독성이죠. 예.
독성으로 도발 치우고 달려야 되겠죠? 네.
이거 그냥 정리만 다 해버리면요.
네.
뭐 도적이 무슨 카드가 나와도 성기사가 이기긴 하거든요.
아, 독성.
아, 독성은 진짜, 예.
<laughs> 어, 너무 끔찍하게 무섭네요.
예, 정말 끔찍합니다.
네. 필드 다 치우면은 성기사가 질 수 있는 각이 있나요, 이거?
일단은 소멸도 다 빠진 상황이고요.
네.
어,
질 수 있는 각이요.
무슨 말 하려고 그러세요?
아니 아니 안 하려고요. 그래서 안 하려고요.
<laughs> 네.
이거
일단은 계속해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드로우 카드가 나와야 돼요.
네.
깍지나 풍년 기술자가 나와야 됩니다.
음. 아.
아,
아,
칠 데미지 지금, 예, 십 데미지가 확정이라서 신성화 핸드를 보고 있는 저희는 킬각이란 걸 알고 있죠.
아, 룩삼 선수 이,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나요?
아,
네. <laughs> 아, 네.
프리맨 선수가 승리를 거두기 직전입니다.
어, 프리맨 선수 신성화 이 데미지.
아 지금 예, 딱 데미지 정말 이거 딱코까지 맞추려면 타림 내고 신성화 썼어야 되거든요.
<laughs> 아, 자, 마무리
예.
아,
짓는 프리맨 장상두 선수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또 인사도 하고, 네.
아, 그렇죠. 이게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가까워요.
네.
생각보다 거리가. 타림 냈으면 예, 위험할 수 있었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아, 저는 뭔가 이제, 어, 리액션이라든지 세레모니 같은 거 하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무난한, 예, 인사 딱 해주는 프리맨 장상두 선수였고요.
음. 그렇죠.
오늘 이제 삼 대 이로 승리를 하면서 승자전으로 올라가게 됐고, 어, 티지에스 팔라딘 선수 잘했어요.
어, 예.
예, 잘했기 때문에, 예.
예, 잘 했는데 도적이 워낙 계속해서 두 판 연속으로, 그러니까 물론 퀘스트 도적 강하다 강하다라고 말은 하고 상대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굉장히 대처가 어려운 덱인 건 맞는데 하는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손패가 풀리지 않는다면은 또 한없이 꼬일 수 있는 덱이 퀘스트 도적이거든요.
음. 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